네, 전격 인터뷰 이번에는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제 당에서 법무부에 진정서를 제출하셨어요. 국민의힘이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취지인데 어떤 이유입니까?
네. 네. 우리 헌법 8조를 보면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는 정부가 헌재에 헌법재판소에 정당의 해산을 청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12.3 계엄 선포 때 그때부터 줄곧 그 내란에 동조하는 그런 그 일련의 활동들이 있었거든요.
네.
계엄 해제 의결에 불참하거나 불참하도록 교사를 하거나 또 탄핵 투표에도 불참하거나 반대표를 행사하고 이후에도 윤석열의 내란에 대해서 동조하고 선동하는 이런 활동들을 해왔기 때문에 과거에 통합진보당 사례에 비추어 보면 이것이 훨씬 더 그 정당 해산 사유에 더 많이 해당이 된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죠.
그걸 통합진보당 사태하고 좀 비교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통합진보당 사태는 당시 내란을 모의하는 두 번의 회합을 했다. 이거 가지고 이제 정당 해산 사유가 됐는데, 이번에는 모의가 아니라 실행행위에 들어갔잖아요.
네.
네, 그래서 훨씬 더 중하다. 또, 이제 이석기, 당시 통합진보당은 이석기 이제 주 인물이었는데, 이석기에 대해서 당시 통합진보당 당직자들이 옹호하는 발언한 것이 이제 주요 또 해산 사유가 됐었는데, 국민의힘이 윤석열 내란에 대한 옹호 발언 이보다 훨씬 더 큽니다.
네. 네.
이런 것 등이 통합진보당의 정당 해산 사례보다 훨씬 더 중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네. 네. 국회가 탄핵소추 사유에서 형법상 내란죄를 철회한 것을 두고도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것이라면 탄핵소추가 잘못된 것이다, 이런 입장인데 조국혁신당의 입장은 뭔지요?
그 내란죄를 철회한 것은 아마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헌법재판소는 이제 헌법 위반에 대한 판단을 하는 그런 기관이거든요. 그 형법상 내란죄가 성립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것은 형사법정에서 판단할 사안이죠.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 경우 이제 탄핵 사유가 성립을 하는데, 이번에 내란죄의 성립 여부를 다투다 보면 이게 이 국민의힘 쪽에서 또는 윤석열 쪽에서 이 헌법재판의 재판 지연, 의도적으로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전략에 말려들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란죄는 헌법 위반에 포섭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헌법 위반만 가지고도 내란죄를 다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란죄를 철회했다라기보다는 형법상 내란죄 성립 여부는 헌재에서 다투지 않고 헌법에 포섭시켜서 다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국민의힘에서 생트집을 잡으니까 많은 국민들께서 어리둥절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어떤 결정을 할까요?
아니, 헌법재판소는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 그런 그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있느냐 여부를 판단하는 곳이고, 그중에 내란죄 성립 여부는 헌법에 포섭시켜서 충분히 헌법 위반에 포섭시켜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그 이미선 헌법재판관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이것은 헌법 위반에 충분히 포섭될 수 있다. 헌법재판소가 알아서 판단할 것이다. 즉 재판관들이 그 부분에서 충분히 검토 연구하고 있으니까 계엄 선포 행위 자체가 위헌 위법하다는 부분을 다투다 보면 내란죄 성립 여부도 자연스럽게 거기에 포섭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이미 지금 윤석열의 직무 복귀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다 동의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다른 결정을 하긴 어렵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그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은 조금 더 빨라질 수는 있겠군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란죄 성립 여부를 가지고 다투다 보면은 헌법재판소의 그 심판 절차를 지연시키려는 전략에 말려들 우려가 높습니다. 그래서 그 좀 신속하게 불확실성을 제거하려고 하는, 신속하게 헌재의 결정을 종료하려고 하려는 청구인 쪽과 헌재 쪽의 입장이 맞았기 때문에 그런 결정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공수처의 수사 상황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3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무산이 됐습니다. 이 과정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법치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 법원이 발부한 영장의 집행에 대해서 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예외를 둔다는 어떠한 특권 규정, 어떠한 특례 조항이 우리나라 법체계에는 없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영장에 대해서 경호해야 된다는 경호 대상이라는 이유로 이를 막아서는 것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겁니다. 박정준 경호처장이 중대한 오판을 하고 있는데요. 무슨 불법 영장이니 이러한 일부 극우 쪽에 또는 윤석열 변호인단의 주장을 근거로 영장이 어쩌고 내란죄 수사권이 어쩌고 하는 그런 부분을 얘기하던데 그것은 법에서 다투면 됩니다. 법정에서. 법정에서 다투면 됩니다. 영장이 불법하다면 체포영장 적부심사 제도를 통해서 다툴 수 있고 이후에 법적으로 얼마든지 다툴 수 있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두고 그 영장이 불법인 것 같아 하면서 영장 집행에 불응하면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부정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다. 이러한 있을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영장 집행을 맡은 공수처가 굉장히 무기력하게 대처를 해서 공수처장의 무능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굉장히 지금 화가 나 있는 이런 상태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법체계 어디에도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현직 대통령에게 발부된 영장에 대해서는 영장이 불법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판단해보고 응할지 말지 결정하겠다? 이런 것이 어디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어디에 그런 특권을 대통령한테 부여했나요?
네.
그것은 법치주의 국가에서 모든 분쟁, 다툼의 종국적인 결정은 법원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체포영장에 대해서 불법이니 편법이니 이런 시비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체포영장 집행에 불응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무정부 상태를 이야기하는 굉장히 중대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가장 큰 책임이 최상목 권한대행이라고 봅니다. 이런 국가기관 간에 영장을 집행하려고 하는 공권력과 영장 집행을 저지하려는 경호처, 두 기관 다 국가기관이고 두 기관 다 합법적으로 무장을 할 수 있는 국가기관들입니다. 두 기관의 충돌을 방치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네.
권한대행이라는 사람이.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런 것을 이런 것을 조정하고 중재하고 문제를 해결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 권한대행 아닙니까? 이것을 법과 원칙 어쩌고 한가한 소리나 늘어놓고 이거 두 기관이 충돌해서 유혈 사태를 빚으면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최상목 권한대행 말씀도 하셨는데 최 권한대행이 경호처에 대한 지휘권을 왜 행사하지 않고 있다고 보십니까?
경호처에 대한 뭐 지휘권이 있니 없니 그걸 따지기 전에 공수처가 최 대행에게 그 영장 집행에 적법한 영장 집행에 경호처가 협조하라라는 그런 협조해달라라고 공문을 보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최 대행은 양측의 입장을 들어보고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판단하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양측의 입장을 들어보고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제대로 서기 위해서 어떤 판단을 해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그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냥 양측의 입장이 팽팽하게 대립되니 나는 모르겠다. 이게 지금 국정 현재 혼란한 국정에서 국정 수습의 최고 책임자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불확실성을, 우리 경제가 가장 큰 리스크가 불확실성 아닙니까? 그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더구나 이렇게 불확실성을 키워가지고 대한민국 국격도 추락시키고 경제도 더 어렵게 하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 최상목 대행은 자신의 그 위치, 자신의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걸 좀 제대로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실 때 공수처의 무능도 좀 지적을 해주셨는데 경호처에서 한 200여 명이 스크럼을 짜고 진입을 막았다고 하는데 공수처와 경찰 인력은 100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공수처가 좀 체포에 적극적이지 않았다는 비난도 좀 있습니다.
아유, 공수처가, 이런 경호처가 이렇게 저항할 것을 예상 못했을 리가 없고, 예상을 했다면 경호처의 저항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그 대비했어야죠. 경호처 쪽이 뭐 200명을 이 스크럼을 짰느니 이렇게 지금 보도를 통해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통상 이게 스크럼을 짜가지고 경찰의 어떤 연행에 저항하려는 그런 집단이 있을 때 경찰은 4, 5배, 4배 이상의 경찰력을 투입을 합니다. 예컨대 100명이 스크럼을 짜고 있으면 400, 500명을 투입하는 것이고 200명이 스크럼을 짜고 있으면 1000명 내외의 경찰 투입해가지고 안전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스크럼을 풀고 이제 이른바 뜯어내는 거죠.
네.
그래서 한 명당 4, 5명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양측이 다치지 않도록 그걸 뜯어내서 이제 그 격리 연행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것도 준비도 안 해놓고 무엇보다도 경호처장이 앞장서가지고 공무집행방해를 교사하고 선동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경찰이 바로 공무집행방해로 경호처장을 현행범으로 체포해야 한다고 이렇게 공수처 쪽에 요구를 했는데 공수처에 나와 있는 그 무슨 영장 집행을 담당한 검사가 이걸 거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한심합니다, 공수처 정말. 이렇게 그 법 집행의 의지가 이것 때문에 경찰 내부에서 굉장히 부글부글 끓는 걸 알고 있습니다. 도대체 공수처가 영장 집행의 의지가 제대로 있기나 한 것인가? 이렇게 무능하면 공수처 문 닫으라고 할 겁니다.
네.
이런 공수처가 위상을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이런 기회 때 이렇게 무능하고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공수처의 존재 이유를 국민들의 공수처 존재 이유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도 그러지 않아도 무능하다는 그런 지적 비판을 받아왔는데 이번에 절호의 기회인데 이번에 또 오늘 보도를 통해서 보면은 공수처가 이제 포기하고 경찰에 또 넘긴다는 얘기 나오더라고요.
네, 체포영장 집행 업무를 경찰에 넘기겠다.
그럴 것 같아 애초에 왜 이첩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까?
이런.
참.
네.
뭐 어쨌든 공수처가 답답합니다. 오늘이라도 공수처가 영장 재집행에 나서야 하고요. 영장 재집행에 나서서 단호한 모습을 보여야 되고, 물론 그 이후에 도저히 안 되겠으면 뭐 공수처가 우리는 무능하니 더 이상 못하겠다라고 항복선언을 하고 경찰에 넘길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네. 그 공수처와 경호처가 대치하는 과정에서 박종준 경호처장이 군경에 지원을 요청했는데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상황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군인과 경찰의 수뇌부들이 지금 다 구속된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군의 육군 참모총장, 뭐 여러 수방사령관이니 뭐 이 지금 그 경호처에 나와 있는 그 병력이 수방사 예하 부대거든요. 자기 사령관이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또 국방부 장관도 구속돼 있고, 경찰은 경찰청장이 구속돼 있고, 서울경찰청장이 구속돼 있고, 그 경호처에 파견 나온 인력이 서울경찰청 소속이거든요. 그 자신들의 지휘관들이 다 구속된 상황입니다. 지휘관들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경찰청의 차장, 서울경찰청의 차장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경호처에서 그 영장 집행을 저지하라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거든요. 그런 불법에 응할 수 없다는 것은 상식을 가진, 건전한 상식을 가진 그런 경찰 지휘관이라면 누구든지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호처가 영장 집행을 막아라, 이런 불법적인 지시를 거기에 나와 있는 군과 경이 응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응할 수 없다는 판단에서 공수처 쪽에 영장 집행에 길을 터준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내란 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이 내일 본회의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지난번에 그 내란 특검은 4표인가 5표인가 그리고 김건희 특검법도 4-5표 정도 이탈표가 나왔었거든요.
네네네. 네.
이것은 다 그 탄핵 표결 전의 일인데 이제 탄핵이 가결된 이후 상황이기 때문에 좀 상황이 달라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200명 넘는 그 가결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탈표가 이제 국힘에서 얼마 나오냐는 그것이 관건이지만 지난번 대통령 윤석열 탄핵안에 204표가 나왔었거든요.
네.
그보다는 좀 더 많은 표로 이렇게 가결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기대는 위헌 요소를 제거하는 방안으로 협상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결을 시키고 이 같은 협상이 여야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만에 하나 이제 부결이 된다면
네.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내란 특검이든 김건희 특검이든 그 국민의힘 쪽에서 제기하는 문제가 주로 이제 특검 추천 방식인데요.
네.
특검 추천 방식에서 지금은 어떤 상황, 어떤 특검 추천 방식을 택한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에서 좀 엉뚱한, 그러니까 덮는 방향으로 이런 수사를 하기는 어려울 걸로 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부결이 된다면 민주당과 국민의힘 쪽이 원만하게 이제 어떤 합의안을 마련해서 합의할 수 있는 특검법, 예전에 이태원 특별법 같은 경우도 계속 그 거부권 행사하고 부결시키다가 나중에 여야가 합의를 한 특별법을 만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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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여야 합의한 특검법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와 말씀 나눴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